아멘. 혹시 여러분 오늘 오셔서 사무실 올라오는 계단에 그림들 보셨습니까? 아, 세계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그런 명작들이 걸렸어요. 우리 임원들의 작품입니다. 아, 지난주 임원회 때에 우리가 한 해 붙들고 가야 할 교회의 방향이 뭘까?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임원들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의견을 나누는 가운데 멋진 그림으로 설명으로 그것들을 나누었습니다. 그 그림에는 압축적으로 교회의 소망도 담겨 있고요, 또 희망도 담겨 있고, 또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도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고요, 그 아래에서 또 생각해 주시고 또 잠시 기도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임원회장님이 낸 작은 제안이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 임원들이 마음을 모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 에너지들이 또 이렇게 모아져서 전체로 이렇게 확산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으로 또 하나님의 손길을 이루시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함께 의견을 나누고 마음을 모으고 생각을 모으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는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일, good works, 이것을 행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다스리시는 것, 지난 시간에 우리가 천국이다 라고 그렇게 나누었어요. 아, 천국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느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좀 과한가요? 천국이 거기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지만 지난주 설교 한번 떠올려 보시겠습니까? 천국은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시간이에요. 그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분이 다스리고 있는 지금의 시간, 여기의 공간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천국이 될 수 있고요. 그것을 믿고 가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마음의 불편함과 힘듦이 있지요. 우리 신앙 공동체 교회에도 흔들림이 있고 그에 따라서 또 많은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또 하나님 다스리셔서 우리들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 치유하시고 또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지혜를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에도 천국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천국이 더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한 그러한 편지의 내용, 거기에는 진심이 담겨 있어요. 또 애정이 깊이 담겨 있는 그런 권면하는, encourage하는 그러한 편지의 내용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그가 옥중에 갇혀 있습니다. 지금 또 빌립보 교회에 어려움을 전해 들었어요. 그럼에도 그는 기뻐하고 또 감사하고 어떤 확신 가운데 기도하고 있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기뻐한 이유는요, 어, 빌립보 교회에 그가 개척하고 또 지금까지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한 거예요. 바울이 어려울 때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또 돕고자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그런 이들을 그곳에 바울이 있는 곳으로 보내어서 바울이 이게 너무너무 아, 마음이 좋은 거예요. 기쁜 거예요. 비록 자기가 감옥에 있었지만 나를 생각해주는 누군가, 나를 생각해주는 이들이 있으므로 거기에서 오는 큰 기쁨이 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아, 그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또 간절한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하면서도 빌립보 교회에 또 힘을 얻는 그런 메시지를 편지로 써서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육 절을 보시면 빌립보 교회에 하나님이 선한 일, good work을 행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미 시작하셨고 그것을 하나님이 완성하신다라는 것을 바울 나 여기에 있는 감옥에 있는 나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확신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신 위에 빌립보 교회가 점점 하나님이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 시작하셨고 이루실 터인데 그것이 어떠한 모습일지 그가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의 선한 일은 이런 모습으로 이런 모습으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게 적어 놓은 것이 오늘 함께 읽은 그런 성경의 말씀이에요. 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 이 한마디 한마디 이 표현 표현 가운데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울림의 메시지들, 그것들을 함께 좀 우리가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안에도 기쁨과 감사, 이걸 잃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그 마음을 서로 나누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은 옥중에 갇혀 있는 그러한 바울과 같을 수 있어요. 빌립보 교회가 흔들리는 어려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총회 이 계기로 우리 마음의 고통과 아픔 속에 갇혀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도 그 어려운 후유증을 지금 앓고 있고요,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함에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가 어려울 때 서로 믿음 안에 교제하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연락하고 또 서로에게 힘을 주었던 것처럼 힘겨운 시간 속에 있는 저희들 서로를 바라보면서 또 기도해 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위로해 주십시오. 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 가운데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돼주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의 관계를 이루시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들 개인과 공동체만 아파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곁에는 누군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아픔을 지켜보고 계세요. 또 우리의 아픔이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지혜로 또 우리를 지키실 거고요. 또 우리가 그렇게 일어날 수 있도록 응원하고 계세요. 이렇게 우리의 곁에는 성도들이 있고 우리의 곁에는 성령님께서 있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쁨과 감사의 이유이고요. 또 그분께 우리들이 기도할 때에 성령님 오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상하고 지치고 깨어진 마음에 하나님 위로와 또 회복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우리 가운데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런 베이스 위에 우리들이 또 바울의 말씀 가운데 이것 하나 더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하나님의 선한 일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또 그 일을 이루신 그 하나님은 반드시 완성시키십니다. 이런 확신을 전해주었거든요. 이 확신이 우리 가운데에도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사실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완성하실 겁니다 했을 때에 그 확신을 전해 들은 빌립보 성도들은 얼마나 기뻤을까. 그들은 생각지 못했는데 뭔가 기대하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더 한번 생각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지요. 마찬가지지요.
오늘 우리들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미 시작한 선한 일들, 그것들 이루어 가실 것을 우리들이 확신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뭘까 기도하게 되고요, 또 기대하게 되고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우리가 준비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이만큼 믿음의 확신, 신뢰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 선한 일들을 진행하시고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 앞에 하나님 먼저 그런 일들을 계획하고 디자인하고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거꾸로 한번 되돌아보시겠어요? 제 인생 가운데에도 제가 미국 온 지 십오 년 정도 되었어요. 근데 처음 왔을 때 제가 여기에 서 있을 줄을 상상조차 못했지요. 공부하고 빨리 가야 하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 길을 이루실지에 대한 전혀 그림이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림을 먼저 선한 일들을 계획하고 저를 끌어가셔서요. 졸업 이후에 미시건에, 또 미시건 이후에 오하이오로, 또 여기에서 여러분과 함께 사역하도록 항상 먼저 일하시고 선한 일들을 하나님이 계획하신다라는 거지요. 돌아보니 하나님의 계획이었고요, 선한 일이었어요. 여러분, 지금은 앞으로 선한 일이 하나님이 어떻게 이루실지 우리에겐 그림이 없어도, 희미하게 보여도 보이지 않아도 되돌아볼 때, 아, 하나님 선한 일을 먼저 시작하셨구나, 시작하신 이가 선한 일들을 이루시구나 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명확한 믿음의 고백으로 분명하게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확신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특별히 지금 이 순간에 우리에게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선한 일들, 그것 붙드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성경적으로도 확신이 어떻게 상황을 이겨나가는지 많은 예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작은 소년이 돌멩이 하나 들고 또 골리앗과 싸울 때 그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라는 거지요. 여호수아와 갈렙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 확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고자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전쟁 가운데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지요. 성경의 모든 인물들, 다니엘도 그렇고요, 에스더도 그렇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미리 내다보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고백이 있기 때문에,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은 선한 일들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뭔가 안 보여도요, 하나님의 이 선한 일들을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확신, 우리의 확신 그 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함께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확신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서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은요, 이렇게 확신하면서요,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기도하는 그런 세 가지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함께 먼저 구 절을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성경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기도하노라. 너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하도록. 그러니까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첫 번째 기도하는 것은요, 여러분의 사랑이 지식과 지혜 면에 있어서 더 풍성하게 되는 것, 그것을 놓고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이 기도의 내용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 안에 사랑이 가득 더 커지는 걸 원하시잖아요. 그죠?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그렇게 우리가 원하고 있어요. 사랑을 해야 한다라는 것 우리들이 알고 있어요. 그러나 실제는 사랑 어떻게 하지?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고민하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에서 막혀서 사랑하고 싶은데 제대로 하지 못하는 우리 안의 모습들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또 지혜롭게 판단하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어디에서 배웠나요? 우리가 연애하면서 남편과 아내를 사귀면서 사랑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고요. 또 드라마나 영화, 이 문화적으로 학습된 사랑에 너무 우리들이 익숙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에게서 받은 그런 받는 사랑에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이 세상적인 사랑과 감성적인 사랑과 또 받는 사랑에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안에 사랑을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런데 바울은요, 그 사랑이 지식과 지혜 위에 그렇게 그 풍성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 안에 보이셨습니다. 하나님됨을 포기하셨지요. 낮아지셨어요. 죄값을 대신 치르셨어요. 또 모든 것을 희생하며 쏟아내는 그 사랑을 예수 안에 보이셨어요. 그래서 사랑이 지식 안에 더 풍성해진다라는 것은 빌립보 교회 이방인들이 예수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 그걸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혜 가운데 사랑이 더 커져가야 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처럼 여러분도 그렇게 낮아지십시오. 또 쏟아내십시오. 섬기십시오. 사랑받는 이들을 높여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지혜로 사랑해야 한다라는 거지요. 우리 매디슨빌 교회 성도님, 우리가 이런 사랑 점점 점점 커지면 어떠한 일들이 있을까요? 우리 안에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지식과 지혜가 우리 서로에게 그렇게 느껴지고 또 서로에게 보여질 때에 이 사랑이 있으면요, 이 관계, 이 본딩이 더욱더 확고해져서 어떤 시련도 어려움도 또 이겨나갈 수 있고요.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사랑의 능력이 우리의 믿음과 사역 가운데 걸쳐서 큰 힘과 능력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여러분 가운데 사랑이 지식과 지혜의 그런 면에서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처럼 우리 안에 이 사랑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 같이 하면서 한 발 한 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 절 한번 보시겠어요? 십 절을 보면 지극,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게 되기를 바울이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예수님으로부터 성결하고 깨끗한 흠없는 모습으로 우리들이 그분 앞에 서기까지는요, 우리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지극히 선한 것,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거지요. 그것을 놓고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받은 빌립보 교회 이방인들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현실 속에서 살아야 돼요. 그래서 매일매일 분별해야 합니다. 은혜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 이방인 그 자신들이 가장 좋은 게 무엇인지 순간순간 분별해야 되고요. 또 이 분별하면서 믿음을 지키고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 그렇게 되기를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믿음 안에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믿음이 삶으로 연결되어서 누가 보아도, 주님이 보아도 거기에 온전함이 있고 깨끗함이 있고 또 흠잡을 그런 것이 없는 것, 이것이 우리의 영원한 믿음의 로망 아닙니까? 우리의 믿음과 삶이 같이 가는 것, 우리들이 바라고 소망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빌립보 교회에 그것을 기도한 것처럼 우리의 모습도 이 모습 붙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삶으로 너무 분리되어 있고요. 또 믿음과 삶의 열매들이 너무 구별되어 있다면 여러분, 거기에 좀 더 어려운 표현이지만 성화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은혜 받은 자가 거룩하게 되어가는, 그래서 믿음과 삶에 하나 되는 그 능력을 나타내는 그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박노아 목사님 한글 이름이 뭔지 아세요?
박성화예요. 성화야 성화야 할 때마다 이 듣는 이는 굉장히 부담을 느낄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구나 라는 그 의식이 있을 거예요. 아, 이름 참 좋지요? 여러분, 이건 누구에게나 피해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요. 그러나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매일매일 우리들이 분별하면서 우리의 모습들을 만들어가야 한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쉽지 않지만 이것 우리들이 믿음으로 이제는 붙들고 같이 고민하면서 이 모습 붙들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자신도 믿음과 삶에 자부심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를 보는 세상의 사람들도 야, 믿음과 삶이 같이 가는구나, 그렇게 우리를 높여주고 존중하는 그런 모습. 자, 어렵지만 함께 첫 발을 또 내딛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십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세 번째의 기도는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보여주신 의가 있어요. 그것은요, 우리가 우리가 선행을 하고 바른 삶을 살고 우리의 능력으로 의롭게 되는 그거 아니죠. 죄인인데 십자가 안에 덮어주신, 그래서 의롭게 보아주신, 우리에게 전가해 주신 그러한 의예요. 이 의의 열매들이 우리 안에 맺혀서, 즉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변화되었고 내 삶이 바뀌어졌고 내 삶에 기쁨과 능력과 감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그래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만 높이는 것, 내 지식과 경험과 내 삶의 온전함과 내 어떤 믿음과 내 사역과 이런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 공동체의 모습 가운데 잘 이렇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수 있도록 감옥에 있는 나 바울은 그걸 놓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가 드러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헌신과 의와 공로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를 여기에 있게 하신 주님의 은혜, 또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것이 드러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해야 할 그러한 때인 줄 믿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말씀은요, 이거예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저는 확신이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십니다. 그 확신, 여러분, 여러분도 그 확신하십시오. 그러면서 제가 기도하는 선한 일, 하나님 이루실 선한 일은요, 여러분 가운데 사랑이 아주 풍성하게 그렇게 풍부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의 믿음과 삶이 같이 가는 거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 전 그걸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한 일이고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 매디슨빌 교회에도 필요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확신 가운데 거하십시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더 나아가고 변화되고 성장해야 할 믿음의 모습들, 사랑 가운데, 믿음과 삶이 하나 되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는 가운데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 우리 함께 하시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소서. 다 같이 일어나시겠어요? Would you stand up, please? And let's sing a song.